행안부에서 공무직 정년을 65세로 연장했다고 뉴스가 나왔습니다. 거의 확정이에요. 3년 육아휴직도 준답니다. 이게 이제 대상자가 현재 2,300명이라는데, 뭐 대부분 청사에서, 정부 청사에서 이제 환경미화나 시설 관리하시는 분들이래요. 근데 사실 내가 이제 국가직 공무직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국가직 공무직은 바쁘다고 하더라고. 그리고 이 환경미화 이분들은 뭐 지방직도 사실 고생하시지. 어? 청사 관리해주시고 청소해주시고 화장실도 다 닦아주시고 진짜 고생하시는데, 만약에 지방직 공무직이 65세로 연장된다. 그러면 저는 이거 바로 저한테 이민 가라는 얘기로 듣겠습니다. 이민 가야지 뭐. 우리 상황 다 알잖아. 어떤 상황인지. 이건 아니지. 진짜 심한 사람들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잖아. 내 세금으로 6년 더 월급 주라는 거잖아 지금. 말도 안 되는 소리지. 바로 이민 갈 겁니다. 영어로 방송할 거야 외국 가서. 아니, 중앙부처 공무직은 잘 몰라서 말을 못하겠네. 하는 김에 댓글 몇 개 보고 갈게요. 재밌었던 거. 이 오산시 체육대회 직원 동원에 달린 댓글이에요. 관에서 주도하는 행사에 공무원 동원하는 것이 잘못인가요? 당연히 참여해서 지원하는 것이 맞는데 그런 게 맞지 않다고 생각되면 공무원하지 말아야지. 이 댓글 살았더라고? 난리 났습니다. 불만이면 너도 일하지 마라. 개거품 물놈들이 노예근성이노 개지 있네. 노예 새끼 미꾸라지 녀석. 너 때문에 공직이 안 바뀐다. 댓글 쳐단 거 하나같이 역겹네. 관심이 필요한 사람임. 난리가 났어요. 바로 공개 채용하겠습니다. 댕강. 요거 블라인드 글 정리해서 사장 보고하는 곳이 있대. 야, 이거 정리해서 시장한테 누가 보고하냐? 미쳤네 이거. 익명 게시판 어차피 정통과 직원 쪼아서 다 누군지 알아낸다고? 이게 진짜냐? 이거 쉽지 않을 텐데 이게 말이 되나? 요거 춘천에서 MZ들이 하도 그만두니까는 자기 이름 명패 달린 나무를 심게 했대. 몇 시간 동안 삽질시켰대. 야, 미친 거 아니냐? 근데 이게 그 젊은 MZ 공무원이 아침에 출근할 때마다 증오심이 솟구친대. 노예의 상징같이 느껴져서. 미쳤다 진짜. 아유, 춘천시장 대가리에 뭐 들었냐. 신속집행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. 수의계약 비리가 수두룩 억지로 쪼개고 친인척 부풀려서 계약. 아유, 다 알지. 지금도 이거 안 없어져. 이거는 100년 뒤에도 안 없어질 거야. 난 이런 게 재밌어. 챗 GPT도 신속집행은 뻘짓이라고 대답했대. 이분 박돌님, 이분 댓글 되게 재밌겠어요. 이분 맞는 말만 쓰거든? 근데 형이 하나 알려줄게 해놓고 엄청 길게 써. <laughs> 되게 웃겨요 이분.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증증권회사, 보증보험회사 이거 돈 벌어주는 일이다. 이거 쓰신 거예요.